안녕하세요. 생활일본어회화 시간입니다. 오늘은 40강이고요. 여러 가지로 신세를 지었습니다 라는 표현을 배워볼게요. 보통 이렇게 여러 가지로 신세 지었습니다 이런 표현은 마지막에 많이 쓰는 단어거든요. 수업을 쭉 했다가 한 학기가 끝나고 끝에 이런 대화를 나눈다든지 아니면 직장 생활을 하실 때 그리고 사회생활을 하실 때 1년간 어떻게 잘 지내시고 그다음 마무리 하시면서 하는 표현이에요. 네, 그럼 한번 배워볼게요. 자, 어떤 형식으로 이번에는 해놨냐면요. 메일을 쓰는 방식이에요. 편지를 쓰거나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요즘에 워낙 핸드폰으로 안부 인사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안부 인사 일본에서도 그렇게 많이 하거든요. 꼭 편지 형식이 아니더라도. 그래서 간단하게 상대에게 감사하는 표현을 나타내는 그런 형식의 문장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읽어볼게요. 자, 문자 메시지로 지금 이렇게 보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다나카 센세 해서 다나카 선생님에게 지금 메시지를 남기는 상황입니다. 다나카 센세, 1年間いろいろお世話になりました。1年間いろいろお世話にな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今年は本当に楽しかった一年でした。今年は本当に楽しかった一年でした。一番の思い出はクラスの皆さんと相撲を見たことです。一番の思い出はクラスの皆さんと相撲を見たことです。先生、良いお年をお迎えください。先生、良いお年をお迎えください。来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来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이렇게 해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선생님께 메시지를 보내는 지금 상황입니다. 꼭 선생님이 아니어도 보내실 수 있겠죠. 대상은 바꿔가지고. 네, 그래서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나카 센세. 자, 센세만 붙이면 그냥 선생님이에요. 선생 이렇게 반말이 아닙니다. 센세만 붙이시면 선생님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다나카 센세, 1年間, 1年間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 숫자 1입니다. 그래서 1년간이라는 뜻이에요. 1년간 いろいろお世話になりました 했습니다.
이로이로 오세와니 나리마시다. 이 표현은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냥 형식적 이렇게 관용어처럼 이 표현은 그냥 딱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툭 치면 나올 정도로 이로이로 오세와니 나리마시다 할 정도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뜻은 여러 가지, 이로이로가 여러 가지로란 뜻이거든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신세, 오세와니 신세, 나리마시다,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런 뜻인데 결국 신세 지었다. 우리말로 표현했을 때 신세 많았습니다. 신세 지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의역을 한 건데 이런 뜻이라는 거. 여러 가지로 신세 많았습니다. 신세 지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쓸 수 있는 말로 한 두 가지 정도 했는데 거의 요 정도 선에서 많이 써요. 마코토니 오세와니 나리마시다. 엄청, 그러니까 정말로, 마코토니 정말로 오세와니 나리마시다. 신세 많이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코노타비와 오세와니 나리마시다. 이번에 코노타비와는 이번 타임에, 그러니까 이번에거든요. 이번에 뭔가 프로젝트를 했다든지 이번에 뭔가 행사를 했다든지 그런 행사가 끝나고 나서 코노타비와 오세와니 나리마시다 이렇게 쓰실 수도 있고요. 뭔가 도움을 금방 받았을 때, 네, 그런 식으로 상대에게 마코토니 오세와니 나리마시다. 정말로 많이 신세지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많이 쓰니까 이 세 개를 상대에게 신세가 많았던 사람에게 할 수 있는 표현이다. 네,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면서 네, 같이 신세 많이 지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가 짝꿍으로 오는 말이겠죠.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표현 같이 인사할 때 많이 쓰는 표현. 今年は本当に楽しかった一年でした。今年は는 올해입니다. 올해는 本当に 정말로 楽しかった 즐거웠던 一年 1년이었습니다. でした는 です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였습니다. 올해는 정말로 즐거웠던 한 해였습니다. 네, 이렇게 인사를 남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네, 一番の思い出はクラスの皆さんと相撲を見たことです라고 돼 있습니다. 해석을 해볼게요. 一番 제일, 제일, 뭐 一番은 제일이란 뜻도 있지만 뭐 첫 번째 이란 뜻도 됩니다. 그래서 제일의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은, 그러니까 思い出는 추억이에요. 제일의 추억, 그러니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라는 말이 되겠죠. 一番の思い出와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은 クラスのクラス니까 그 반입니다. 지금 수업을 받았던 그 반, クラスの皆さん 모두와 クラスの皆さん 또 모두와 함께 相撲를 見たことです 본 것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네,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은 반 모두와 스모를 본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 표현을 잘 보시면 見たことです 우리나라 표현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본 こと는 무슨 무슨 일, 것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본 것 です 하니까 본 것입니다. 네, 그래서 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ことです 하면 뭐뭐 한 것입니다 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회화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네, 지금 금방 스모 얘기가 나와서 한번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한번 스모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진 보시니까 TV에서 보신 적 있으시죠? 네, 이렇게 복장을 하고 보는데 일본의 국기인 일본식 씨름을 바로 스모라고 하고요. 두 사람이 서로 맞잡고 넘어뜨리거나 지름이 4.6m래요. 그 동그란 그 지름이 4.6m의 씨름판 밖으로 상대를 밀어내거나 하며 힘과 기술을 겨루는 스포츠로서 개인 경기이다. 그 단체 경기가 아니고 1대1로 하는 건 개인 경기이다. 네, 일본 사람들은 이 스모를 한자로 표기할 때 상박, 이 상박 이렇게 쓰고 스모라고 읽어요. 라고 쓰며 이 스모를 하는 씨름꾼을 가리켜 力士, 예, 역사라고 돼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힘을 쓰는 사람이란 뜻이죠. 네, 그래서 力士라고 하고 스모를 겨루는 장수를 도효라고 하는 독특한 이름으로 부른다라고 돼 있습니다. 뭐 좀 더 다 자세히 알아보자면 더 내용이 많겠지만 그냥 이렇게 한번 훑고만 지나갈게요. 그래서 일본의 우리의 씨름 같은 그런 스포츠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상대를 밀어서 맞잡아서 넘어뜨리거나 밀거나 하는 그런 경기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럼 이어서 또 해석을 해보면요.
先生、良いお年をお迎えください 했습니다. 선생님, 이걸 그대로 해석하면 良い 좋은, お年を 해를 お迎え 맞이해 ください 주세요예요. 좋은 해를 맞이해 주세요. 그러니까 뭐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의미로 良いお年をお迎えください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지금 새해를 맞이하면서 선생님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지금 보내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러면서 마무리를 했죠. 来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우리 자기소개할 때 나를 소개하고 마지막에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했죠. 잘 부탁드립니다 했죠. 네, 그 표현이에요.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잘 부탁한다. 来年も 내년도, 예, 올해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감사 표현을 했고요. 그다음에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메시지 보내는 것도 이렇게 거창하게 하지 않으셔도 간단하게 아실만한 단어만 사용하셔서도 표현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일이 끝났을 때, 수업이 끝났을 때, 네, 하셨을 때 이렇게 상대에게 お世話になりました라는 표현을 쓰실 수가 있고요. 신세가 많았습니다라는 표현을 일본인들은 정말 많이 쓰거든요. 네, 그런 표현들도 우리도 기억을 해놓고 나서 이제 쓰실 수가 있고요. 감사하는 표현이랑 새해 인사는 또 어떻게 하는지 이런 표현들도 살짝 알아봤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 기회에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